이 공법 시방은 적지 않은 문제점들이 있어요. 어떤 문제점들이 있느냐? 제가 한번 지금부터 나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시방서 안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여기 미장공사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미장이다라고 하는 말은 본 수업에 들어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넓게 아름답게 만드는 행위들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마감하고는 다르게 이음새가 발생하지 않죠. 그러니까 넓으면서 이음새가 없어서 아름답게 만드는 그와 같은 공사다, 이런 뜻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게 시멘트 모르타르라고 하는 거고요. 이 시멘트 모르타르에 관한 것들이 시방서에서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미장을 진행을 할 때는 내가 바탕 처리라고 하는 것을 해줘야 된다. 이 바탕 처리는 표면을 어떻게 거칠게 만들어서 부착력을 키워주고, 거칠게 만들어서 부착력이 키운다는 말은 미장 재료가 붙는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부착력이 증가가 됩니다. 아, 지금 이해가 안 가셔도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시방서에 있는 내용으로만 포커스를 맞춰갖고 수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또 수경성인 재료에는 바탕에 물을 축여줘야 되고요. 아울러 이물질이라고 하는 것들은 반드시 어떻게 제거를 하는 상태에서 바탕 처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래요? 아, 재료 조정이라고 하는 것을 하죠. 이렇게 재료 조정을 하고, 그 다음 미장의 바른 바탕이라고 해서 우리가 구조체 바탕 외에 또 다른 어떤 그 부착물들을 붙여요. 그거를 우리가 이제 바른 바탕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라스를 붙인다든지 쫄대를 붙인다든지 해서 바른 바탕을 하게 되면 이때 붙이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미장을 바르는데, 미장은 한 번에 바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에 나눠서 바릅니다. 그 이유는 건조 수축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균열이라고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에요. 아직 거기까지 들어가셔도, 들어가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것까지 이해하려고 드지 마시고요. 그냥 전체적인 흐름만 파악 좀 해주세요. 초벌을 바른 다음에 여기에 반드시 뭘 두냐면 존치기간이라고 하는 것을 둬요. 시멘트 모르타르는 이 주간의 존치기간을 둔다. 이 존치기간을 두는 이유는 충분한 균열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유도시키기 위해서다. 충분한 균열이 유지가 되면 그 다음 무엇을 해요? 아, 재벌이라고 하는 것을 하고요. 그 다음 정벌로 바르고, 그 다음 이제 보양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행해갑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이렇게 세 번씩 나눠서 바른다는 거예요. 저렇게 나눠서 바르면서 이렇게 이게 이제 바름에 대한 시공이죠. 우리가 총 바름의 두께를 천정은 십오 밀리미터, 내벽은 십팔 밀리미터, 바닥은, 아, 외벽은 이십사 밀리미터, 일회의 바름의 두께는 육 밀리미터를 표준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고, 바름의 순서는 항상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바르고, 이렇게 모서리를 바르고 그 다음 중앙부로 오면서 바른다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얘가 지금 현재 미장에 나와 있는 시방서에 있는 내용을 제가 조금 발췌를 해놓은 겁니다. 이거보다는 조금 더 상세하게 되어 있고요. 재료 같은 경우도 우리가 케이에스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들까지가 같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발췌해서 내용을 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제가 지금 작업을 합니다. 저 내용대로 해서 이 면에다가 지금 미장을 바르고자 해요. 이렇게. 근데 그냥 바르지 않고 우리가 공사를 진행하는 사람들하고 서로 연관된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어요. 건축주가 있고요. 건축주 이리 오세요. 어, 감리자 오세요. 그리고 다 오세요. 감독관 다 와서 제가 지금부터 여기다가 미장을 합니다. 여기 지금 시방서에 써 있는 대로 제가 공사를 진행을 할 테니까 잘 보시고 저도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순서대로 쫙 진행을 해서 미장을 쫙 발랐습니다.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만큼 두께도 유지하고 이런 절차를 다 준수를 했어요. 그 다음 이제 이십팔 일간 지났어요. 시멘트의 양생기간이 이십팔 일이니까 이십팔 일간 지난 다음에 보니까 여기서 균열이 쫙 발생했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이렇게. 그러면 이 균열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될 거냐는 거죠. 누가 져요? 어, 왜 선뜻 답을 못 하세요? 누가 집니까? 시공자가요? 왜요? 여기서 하라는 대로 했잖아요. 하라는 대로 했는데 얘가 왜 균열이 발생한 걸 시공자가 책임집니까? 문제점이 발생을 하죠. 이게 얘가 뭐기 때문에? 공법이기 때문이다. 공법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공법을 왜 정했냐? 내가 공사를 진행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이 상태로 가면 최소한의 품질이 유지가 되고 최소한의 안전사고 등이 방지가 된다라는 최소한의 규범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 미개한 아프리카에 가서 우리가 건축이라고 하는 걸 가리킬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하라라고 가리킬 겁니다. 그 사람들 잘 모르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이제 기술이 발달된 나라에서는 겨우 이런 게 필요가 없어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시방서에서 이렇게 공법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문제점으로 삼으니까 얘를 가지고 뭘로 이제 변환을 해야 돼요? 시방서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성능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성능으로 바뀌어야 된다. 어, 그럼 성능으로 바뀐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시방을 만든다. 여기 이제 미장공사에 관한 시방이다. 재료는 지정을 하겠죠. 아, 나는 시멘트 모르타르가 좋다. 그럼 시멘트 모르타르를 지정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하면 돼요? 아, 표면으로부터 떨어지지 말아라. 그걸 우리가 박리라고 그래요. 아, 박리, 박락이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 아, 균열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지 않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색깔이 달라지는 거, 그걸 색반이라고 그래요. 색깔이 어디는 약간 재색인데 약간 노르스름하게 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생기지 않아야 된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아, 두께가 일정해야 되고, 뭐 이렇게 아까 정리한 대로 두께는 천정 십오 밀리미터, 내벽 십팔 밀리미터, 외벽 이십사 밀리미터.
이 두께를 규정하는 것은 미장에 해당하는 것도 우리가 품질을 확보하기 위함이지만 구조체 자체 내구성이라고 하는 걸 확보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 저런 두께를 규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규정을 해버리면 얘가 미장공사에 따른 성능 시방으로 끝인 거예요. 그럼 시공자들은 어떻게 공사를 진행을 하면 돼요? 얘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상황은 중요하지 않아요. 무조건 내가 벌어지는 결과 자체가 이렇게 항상 유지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한 번에 바르건 여러 번에 바르건 그런 것은 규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모든 시공에 관해서는 너희들 마음대로 하되 결과물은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게 뭐예요? 성능 시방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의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이런 시사적인 문제를 던질 수가 있어요. 시방서의, 현행 시방서의 문제점이다. 아마 그 이천 년대 초반부터 해서 굉장히 많이 사회화가 됐던 부분이에요. 이 시방서의 문제점이다 그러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문을 이렇게 쭉 봐가지고 공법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내용들은 틀린 내용이고요. 이렇게 성능적으로 이렇게 제시가 되는 내용들이 맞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시방서에 관한 문제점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정리할 수 있고요. 나중에 제가 총론에서 다시 시방서 쪽에서 내용들은 다시 상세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해서 나왔는데 얘가 왜 바로 바뀌지 못하냐. 현재 지금 시방서가 이렇게 있는 걸 이렇게 바뀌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쉬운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야기가 돼요. 뭐냐면 우리가 입찰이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이 입찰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시공자를 선정하는 과정이에요. 자, 시공자를 선정하는 과정인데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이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뭐냐면 비용입니다. 비용인데 아까도 설명을 드렸듯이 기본적인 원칙이 뭐예요? 최저의 비용으로 공사를 짓는 사람을 선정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최저의 비용으로 지어야 되는데 각 회사마다 내가 미장이라고 하는 방법들이 나는 머리카락을 넣어서 하니까 좋다, 나는 연탄재를 넣었다, 나는 흙을 넣었다, 막 이렇게 방법이 다 달라가지고 비용들이 다 다르면 그 건축주 입장에서, 즉 시행자 입장에서는 그 기술들을 다 믿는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 기술들이 믿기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비용에 따라서 내가 쉽게 결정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 제도상으로서는 얘를 우리가 쉽게 변화갈 수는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문제 출제자라고 생각을 합시다. 여러분들이 문제 출제자인데 이런 문제점들을 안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판단을 하기에 지금 성능을 중요시해야 되는 부분에서 공법으로 문제를 내는 경우는 흔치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런 경우가 어디예요? 우리 대부분 마감 쪽입니다. 마감 쪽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그냥 뭐를 갖고 물어요? 대부분 다 성능 쪽으로 변해가야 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기 전에 기출문제다 이런 것들을 한번 보셨겠죠. 지금 현재 우리 학원 사이트, 여기 사이트에도 아마 기출문제에 대한 풀이가 있을 겁니다. 그걸 한번 보세요. 그러면 문제를 가만히 이렇게 보시면 마감 쪽에 해당하는 빈도가 좀 낮을 거고요. 그쪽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부 다 뭐예요? 재료 쪽에 해당하는 쪽으로 나와요. 왜? 재료라고 하는 부분은 성능을 만족시켜 주려면 여기에 사용되는 재료의 우리가 특성을 파악해서 장점이라고 하는 부분은 살리고 단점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보완을 해줘야 되니까 재료적인 차원을 많이 묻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뒤로 가서 마감 쪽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약간 약하게 국한을 하고, 예를 들어서 마감 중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쪽은 조금 더 빈도를 높여서 공부를 하고, 그렇지 않은 쪽은 공법에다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다가 재료의 성능에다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시공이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정의와 분위기를 알면 공부하는 방법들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지금 설명드리고자.